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바깥으로 막 나가고 싶어요. 잠깐 나갔다 오는데 뭐 꽃이 만개했더라고요. 내일은 그 햇살이 고울 때 산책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주말에는 비 소식이 잡혔어요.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쁜 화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수선화분입니다. 자, 나비가 이렇게 있고요. 목단이 이렇게 있고요. 몽우리 좀 목단이 있고 뒤에는 크로바가 있습니다. 흰색과 분홍색 이렇게 하나씩 남아 있어요. 입구는 9cm, 키는 9.5cm입니다. 자, 35,000원짜리 두 개 70,000원인데 제가 65,000원에 드렸죠. 65,000원 되겠습니다. 자, 타미분입니다. 데이지 꽃이죠. 데이지, 노란 데이지 꽃과 붉은 데이지 꽃이 이렇게 있어요. 위에서 꽃이 내려오는 모습이 아주 이쁩니다. 28,000원짜리네요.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입구는 8.5cm, 9cm인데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게 전을 안으로 좀 넣었어요. 전을 이렇게 안으로 넣으면 전을 화려하게 꾸며서 잘 보이게 하려고 그러는 거죠. 이렇게 내경은 8cm 됩니다. 키는 9cm예요. 이 타미분은 동글동글 알사탕 자리가 특징입니다. 이렇게 두 개 해서 56,000원인데 50,000원에 드릴게요. 이렇게 날이 좋은 날에는 꽃을 꺾고 싶죠. 나무꾼이 꽃을 가득 꺾어서 꽃바구니를 만드는 지게분입니다. 사이즈가 반쪼가리 반달같이 생겼지만 사이즈가 커서 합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12cm, 이쪽은 16cm 됩니다. 자, 키는 11cm예요. 이런 지게가 있습니다. 흘러내리는 아이 뭐 이렇게 좀 풍성하게 분갈이하다 남은 아이들 막 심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미니분 두 개 같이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이 아이도 레이스가 달려있고 샤방샤방해서 인기가 많아요. 7.85cm, 7.5cm 됩니다. 이 아이는 14,900원, 이 아이는 30,000원, 모두 해서 60,000원이에요. 제가 50,000원에 드립니다. 자, 방울방울 소리가 나는 방울꽃분입니다. 노화분이에요. 넓적한 엉덩이가 너무 귀엽고요. 이렇게 심플하면서도 화려한 방울꽃이 방울 소리가 나는 그런 화분이죠. 입구는 9.5cm, 키는 8.5cm입니다. 자, 입구가 프릴로 만들어져서 더 귀엽고 우아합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너무 과하지도 않고 아주 적당한 그런 프릴을 넣었어요. 검정색과 녹색으로 되어 있고요. 35,000원짜리 두 개 해서 70,000원인데요. 60,000원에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여기에다가 몰로를 심을 거예요.
<laughs> 멀로를 산다고 산다고 해놓고 사지 못했는데 멀로를 한 10개 정도 사서 여기에 또는 두 양분에 막 이렇게 심어보고 싶어요. 자, 7만원짜리 6만원에 드립니다. 자, 꽃향기 분인데요. 가격이 38,000원이에요. 그래서 하나씩 팔기에는 좀 애매해서 한 분께 몰아드릴게요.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입구는 10cm, 키는 13.5cm, 이 아이는 입구 9.5cm, 키는 12.5cm예요. 이렇게 노란 꽃이죠. 이거 화련화 같아요. 화련화. 제가 화련화 심겨져 있는 아이 보여드렸죠. 그리고 붉은색입니다. 이 아이는 장미 같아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크고 이 아이는 좀 작고 그래서 할인을 좀 많이 해드리려고 그래요. 세트로 준비하고요. 38,000원짜리 두 개 96,000원이니까 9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요런 아이입니다. 꽃향기분이 조금 가격대가 있어요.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신상 데이지 꽃입니다. 이렇게 이뻐요. 모양도 이쁘고 꽃도 이쁘죠. 이 꽃은 9.5cm, 내경은 8cm 되고요. 키는 10cm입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주황색, 파란색, 보라색, 빨간색 네 개가 있어요. 만원짜리 40,000원이고요. 만원짜리 롱분입니다. 색깔이 굉장히 샤방샤방해요. 아주 뭔가 달콤한 느낌이 듭니다. 분홍색, 주황색, 빨간색 이렇게 있고요. 입구는 9cm, 키는 11cm 됩니다. 이 롱분도 만원짜리예요. 그래서 창문 3개, 창문 4개, 롱분 3개에서 70,000원이거든요. 60,000원에 드릴게요. 세트 너무 이쁘죠? 아인공방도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주황색이에요. 주황색, 분홍색, 노란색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입구는 9.5cm, 키는 9cm 되네요. 2만원짜리 3개 해서 60,000원인데 50,000원에 드릴게요. 더 준비해 드릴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붉은 꽃과 노란 리본이 있고요. 석류가 알이 톡 터져서 사방으로 흩어지는 아주 화려한 아이가 있습니다. 또 이 아이는 튤립이죠. 짙은 아주 깊이감 있는 녹색으로 끈으로 묶어놓은 튤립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9.5, 키는 9.5 됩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 2만원짜리 3개 60,000원인데 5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분입니다. 백색의 담배분이고요. 입구는 12cm, 키는 12cm 됩니다. 하얀 백설 같은 하얀 바탕에 주황색, 노란색 꽃이 있고요. 여기는 분홍색과 붉은색 꽃이 있습니다. 다리도 늘씬해요. 자, 이 아이는 22,000원짜리죠. 그래서 44,000원에 12,000원짜리 이렇게 두 개 드릴게요. 자, 입구는 8cm, 키는 7cm 됩니다. 44,000원에 44,000원에 6,000원짜리 하나 하면 50,000원이에요. 이 아이 하나는 선물 해서 이렇게 해서 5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읍내꽃분인데요. 롱분입니다. 입구는 8cm, 키는 13cm 돼요. 자, 녹색과 붉은색이고요. 이렇게 하얀 안개꽃이 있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꽃도 국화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30,000원짜리예요. 60,000원인데 55,000원에 드릴게요. 4월에는 벚꽃 등등 목련 등 많은 꽃이 피지만 4월이 지나면 이제 장미가 피어나는 장미의 계절이 되죠. 이거는 7.5cm, 키는 12cm 됩니다. 검정 바탕에 장미 넝쿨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굉장히 우아하죠. 뭔가 우아함을 돋보이게 합니다. 30,000원짜리 두 개 해서 60,000원인데 55,000원에 준비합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토마루예요. 고운 한복을 입고 있고 모양은 다채롭습니다. 그냥 한복 치마 색깔을 기준으로 해서 빨간색, 노란색, 분홍색은 기본입니다. 기본이고요. 23,000원짜리 3개에서 69,000원이에요. 3 플러스 1 파란색 하나 더 드릴게요. 입구는 9cm, 키는 9cm 됩니다. 이렇게 3개 값에 하나를 더 드리는 아이 69,000원, 92,000원짜리 69,000원에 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도 똑같아요. 빨간색, 노란색, 분홍색 치마 똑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보라색입니다. 보라색 이렇게 하고요. 밑에 3개 23,000원짜리 3개 69,000원. 네, 23,000원짜리 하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총해서 92,000원인데 69,000원에 드리고 있어요. 예틀분 준비해 드릴게요. 요런 형태입니다. 이렇게 아래는 좁고 위로 올라가면서 나팔 깔때기 모양으로 많이 벌어져서 입구가 좋아요. 입구는 11cm, 키는 10cm 되고요. 어떤 아이는 11.5cm, 11cm 됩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옛돌분은 빈티지하면서 굉장히 은은한 아름다움을 주고 있어서 다육이하고 참 잘 어울리나 봐요. 옛돌분 나오면 다들 좋아하시는 거예요. 자, 18,000원짜리 롱분이죠. 자, 롱분입니다. 18,000원짜리 3개에서 54,000원 준비합니다. 분은 잘 나오질 않아요. 잘 나오지 않고 나오면 또 판매가 잘 되고 이 거친 흙 보이시죠? 막 돌멩이도 보이잖아요. 그래서 물마름도 좋고 아주 가벼워요. 그래서 베란다에서 걸이대에 내놓으시는 분들한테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11cm, 12cm, 12.5도 되네요. 11cm 되고요. 키는 10.5cm예요. 자, 그래서 이 아이는 할인이 금지되고 있습니다. 3개, 18,000원짜리 3개 54,000원입니다. 이번에는 병 속에 있는 아이. 요런 모습입니다. 옛들분 요 분홍색, 붉은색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런 아이 하나에다가 요런 아이 하나. 여기는 다 개성 있어요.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이 아이는 12cm 되고 11.5cm, 11cm 됩니다. 18,000원짜리 3개 해서 54,000원입니다. 그냥 캐릭터분 준비해 드릴게요. 이 아이가 인기가 아주 좋은 아이예요. 이런 모습입니다. 바가지 머리를 한 소녀죠. 이거는 7.5cm, 키는 8cm인데요. 베란다에서 기르시는 분한테 좋아요. 요즘은 아파트가 확장형이어서 베란다도 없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창가에 놓고 기르시면 좋습니다. <laughs> 어떤 여사님이 창가에 놓고 기르면 준다고 그랬다고 사가셨는데 후회 없으실 거예요. 거기에 만원짜리 5개 5만원에 이거는 6cm, 키는 6cm 되는 아이. 이 아이 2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5만원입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이쁘죠? 이런 모습이에요. 지난번에 이렇게 여기 잘록한 아이가 좋다는 분도 계셨어요. 왜냐면 이렇게 잡을 때 이 아이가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자, 이거는 10.5cm, 키는 11.5cm인데 볼이 넓어요. 볼이 한 14cm 됩니다. 역시 색깔은 똑같아요. 네 가지고요. 이렇게 롱분으로 가져가시거나 이렇게 창분으로 가져가셔도 돼요. 스토리가 있는 풍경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 농부와 아낙네는 요 밭을 가꾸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가꾸는 것 같고, 여기 아베크 부분은 아무래도 이런 <laughs> 곳에서 살 것 같죠. 이렇게 두 개 두 개 세트를 준비합니다. 이거는 9.5에다가 키는 15cm 돼요.
풍경, 요 부부가 살 것 같은 풍경, 이 농부 아낙네들이 살 것 같은 풍경, 이렇게 4개를 하면 64,000원이에요. 거기에다가 역시 5,000원짜리 2개를 이렇게 선물로 해서 64,000원 이렇게 준비하고요. 사이즈 가격 똑같습니다. 64,000원에 선물은 골라가시는데요. 제가 구분하기 좋게 여기는 사각형으로 올려드릴게요. 자, 사각형은 키가 낮으니까 이렇게 밑에다 놔볼까요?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